보이지 않는 생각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 됩니다. 눈으로 보이는 세상보다 보이지 않는 가치에 무한한 힘을 아는 사람들. 시대를 앞서는 생각으로 묵묵히 도전하며 새로움을 창조하는 사람들. 세상은 그들을 히든 챔피언이라 부릅니다. 히든 챔피언. 이수그룹. 생활 가까이에서 가치 있는 삶을 만들어가는 일. 그 모든 생각의 중심엔 언제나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자랑스러운 역사지만 고객이 없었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고객에게서 받은 수많은 영감을 통해 쉬지 않고 변화하며 더 많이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고객과 함께 성장해왔기에 더 자랑스러운 이수그룹 45년. 오늘이라는 새로운 출발점에 서서 이제 다시 새롭게 시작합니다. 모두가 글로벌을 외치며 세계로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글로벌이란 무엇인가를 고민합니다. 글로벌이란 단순히 세계 속의 거점을 늘려가거나 세계 최고, 최대를 향해 달려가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현지의 상황을 이해하고 수용하려는 자세로 그 지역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함으로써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두려움 없는 도전으로 세상을 조금씩 혁신해 나가는 회사. 스스로에게는 엄격하지만 지속 가능한 내일을 위해 함께 소통하며 성장하는 회사. 이것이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진정한 글로벌 회사입니다. 알고 계세요? 우리는 당신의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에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당신의 생활에 관심을 기울이며 삶의 질이 더 나아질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 더 좋은 환경을 생각하며 아름다운 세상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상상이 이루어지는 첨단 IT 세상. 당신이 세상 모든 곳과 만나고 소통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의 핵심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 때로는 당신의 가치를 높여주는 조력자가 되기도 하며 당신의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에 투자합니다.
그 누구도 소외되거나 아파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는 모두의 건강한 삶을 위해 조금 어려운 도전을 이루어내기도 합니다. 한국의 문화와 맛을 세계에 전하게 될 대규모 한식 레스토랑인 플리나 127을 개점하여 세계에 한식을 알리는 일까지. 모두가 기대해온 놀라운 내일이 실현되는 순간, 당신 곁엔 언제나 이수그룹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I expect Isu to continue to grow and be successful in the market, to build on what we've accomplished so far, knowing that it was not easy.
而isu培泰西斯湖南也提供比以前更为多样化与有竞争力的产品给 PCB 事业的主要顾客，从而为提升顾客的价值而做出了贡献。
신뢰와 변화, 이 두 가지 측면에 이수화학의 진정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エクサケムはいつも顧客の声に耳を傾け、顧客のニーズに合わせた製品を提供してくれました。
Isu Apsis keeps challenging the treatment of hard-to-cure diseases with biosimilar and biosuperior products.
2000년대 초기 한국 영화의 부흥기에 이수 창업투자의 역할은 매우 소중하고 의미 있는 것이었습니다.
Technology versus technology. This is what Isu Petasys meets Isola.
We believe that we can construct the best plant if we combine technique and know-how of Isu Construction based on capital strength of Isu Group.
东明石化在选择巨大规模项目的合作伙伴的时候，而绿树化学就是充分具备了这些优势，是很好的、值得信赖的国际合作伙伴。
이수건설을 선택하는 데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Isu is the first Korean company in this country. They have impressed upon us very, very much.
더 많은 기업들에게 더 나은 비즈니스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
So far in the last decade, we've clearly been very happy with what we've seen in those areas with Isu as we've continued to work and grow our relationship.
모두의 내일을 지속하는 길은 무엇일까? 우리는 변화를 선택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변화가 내일의 멋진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생각을 바꾸니 모두를 위한 기술을 열어갈 수 있었습니다. 세상을 대하는 관점을 달리하니 함께 누리는 새로운 미래가 보였습니다. 열정으로 가득한 오늘의 이수그룹이 모두가 기대하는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언제나 챔피언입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하며 우리도 챔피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늘 당신 곁을 지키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히든 챔피언 이수그룹.